김현입니다. 오늘 생각을 할 만큼 어쨌든 한일 관계에 있어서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기들이 계속되고 있고, 아직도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바다에 방류가 되고 있고 문제가 제고되고 있지만 나아지는 부분들은 없고, 자, 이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우리한테 시대적으로 지금 요청되어지는 새로운 각오와 또 결의와 이런 때가 필요한 시기가 또 지금인 것 같아요. 콘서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정말 뜨거운 열정과 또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과 희망들이 좀 만들어지면서 내년 2024년에는 더 멋진 계획들을 세울 수 있는 밑받침을 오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소설 범도 방현석 작가님을 모시고 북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현석 교수님은요, 중앙대의 문예창작과에서 지금 교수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1961년 울산에서 태어나셨습니다. 88년에 실천문학의 문학으로 등단을 하셨고, 91년에는 신동엽 문학상, 2003년에 오영수 문학상, 2003년에 또 황순원 문학상, 2023년에 제17회 임종국상도 수상을 하셨습니다. 저서로서는 1989년에 새벽 출정이라는 저서가 있고요. 또 1991년에 내일을 여는 집, 2003년에 랍스터를 먹는 시간, 2007년에 세월, 2020년에 사파에서라는 작품들을 내셨습니다. 장편 소설로는 2012년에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를 때, 그리고 2000년에는 당신의 왼편이라는 소설을 또 내신 바 있고요. 산문집으로는 2011년에 하노이의 별이 있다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뭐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작가님을 직접 모셔서 이야기를 좀 듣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더 깊은
감동을 가지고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방현석 작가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방현석입니다. 헌신은 무한했지만 바란 대가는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들의 이야기, 범도를 통해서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이 소설을 처음 쓰기 결정을 했던 건 만주에서였습니다. 13년 전에 제가 신흥무관학교가 있던 서간도, 그리고 봉오동 청산리 전투 전적지가 있는 북간도, 또 안중근 참모중장이 처형당하고 신채호 선생이 옥사했고 이회영 선생이 수감 생활을 했던 류신 감옥을 답사하면서 저는 전율했습니다. 이토록 많은, 이토록 눈물겹게 아름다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 역사는 어떻게 이토록 철저하게 지워버리고 덮어버릴 수가 있었을까?
한국의 삶을 책임져야 할 우리 문학은 또 소설가로 살아온 나는 이 아름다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외면하고 지금까지 대체 뭘 써온 것일까? 대학교에서 문예창작학과 학생들에게 어떤 인간의 이야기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가르치면서 살아온 저를 너무나 부끄럽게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결코 어떤 기억의 보살핌도 받지 못한 채 사라졌으면 안 될 사람들의 이야기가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이야기를 소설로 써서 책으로 펴내기까지 13년이 딱 걸렸습니다. 이 소설이 어떤 이야기인지 짧은 소개 영상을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좀. 이 지도는 제가 답사를 다녔던 지도입니다.
네, 이번에는 새로 나온 책 만나보겠습니다. 6월 7일은 일제에 맞서 승리를 거둔 봉오동 전투가 일어난 날인데요. 총 한 자루로 일제에 맞서 싸운 홍범도 장군과 조국 독립을 위해 몸바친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방현석 작가의 장편소설이 나왔습니다. 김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3.1운동 이후 본격적인 무장투쟁에 나선 독립군이 일본군에 맞서 사상 처음으로 빛나는 승전보를 울린 봉오동 전투. 봉오동 전투의 영웅이 된 홍범도 장군은 그날 독립군의 총사령관이 아니었습니다. 머슴의 자식이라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조국 독립이라는 가장 높은 꿈을 위해 기꺼이 총을 든 조선의 포수. 가장 오래 싸우고 가장 많이 이겼지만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았고 계급과 노선, 이념을 넘어 모든 사람을 오직 사람으로 대했던 홍범도. 13년 전부터 필생의 작업으로 홍범도 이야기를 준비해왔다는 방현석 작가가 주목한 건 영웅 홍범도가 아닌 인간 홍범도였습니다.
권력에서는 가장 멀리 있고 죽음에서는 제일 가까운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평생 동안 그렇게 산 사람이 홍범도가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설은 홍범도 한 사람이 아닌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이름들을 하나하나 되살립니다. 일찍 부모를 여의고 포수가 된 15 소년 시절부터 봉오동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기까지 온몸으로 한 시대를 살아낸 홍범도의 파란만장한 여정은 지금 우리 삶 속에서 지켜가야 할 가치가 뭔지 돌아보게 합니다.
제가 이 소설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주인공이 홍범도 장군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10여 년 동안 이 소설을 쓰기 위해서 취재하고 조사하고 그리고 준비하면서 여러 번 주인공을 바꿔가면서 이 소설을 쓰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제가 선택했던 다른 주인공들도 그 한 사람 한 사람만 놓고 보면 충분히 매력적인 소설의 주인공들이었고 역사적으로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사람도 항일 무장투쟁사 전체를 관통하면서 항일 무장투쟁에 뛰어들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를 총체적으로 보여줄 수는 없었습니다. 오직 홍범도만이 항일 무장투쟁사 전체를 관통하면서 항일 무장투쟁에 뛰어들었던 사람이 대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데 10여 년이 걸렸습니다. 제가 홍범도 장군을 주인공으로 삼았던 이유는 무엇보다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삶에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죠. 똑똑한 사람도 만나고 유능한 사람도 많이 주변에 있죠. 그러나 일을 할 때는 언제나 가장 중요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보고 선택하죠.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일지라도 믿을 수 없는 사람과는 일할 수 없죠. 제 소설에서도 당연히 제가 함께 이 소설을 써나가야 할 주인공을 믿을 수 있어야 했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문서가 저기 있는 홍범도 일지였습니다. 홍범도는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글을 많이 남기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파란만장했던 생애를 단 A4 용지 10장도 안 되는 범도 일지를 통해서 남겼습니다. 그 일지 첫 번째 페이지, 첫 번째 문장입니다. 저걸 풀어놓으면 이렇습니다. 고려 평양 서문안 문열사 앞에서 탄생하여 모친은 7일 만에 죽고 아버지 품에서 여러 번의 유접을 얻어먹고 자라 초 9세에 9살에 남의 젖을 먹고 자라서 9살에 아버지 세상을 떠나니 남의 집으로 다니면서 머슴살이로 고생하면서 15세가 되므로 나이를 2살 올려서 평양 우영 제1대대에 들어가서 4년 동안 복무했다. 이렇게 되면 19세가 됩니다. 자신의 19년을 딱 한 문장으로 쓴 사람이 홍범도 장군이었습니다. 그럼 불우했던 자신의 유년을 조금도 과장하지 않았고 그걸 이겨낸 자신을 조금도 자랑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건 이 일지 전체에 통해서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자신의 큰아들 홍양순이 자기 밑에서 일본군과 함께 싸우다가 16살에 죽었던 그날을 홍범도는 딱 한 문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일지 안에서 5월 18일 정오 내 아들 양순이 죽었다. 이것 외에 단 한 글자도 없습니다. 왜? 그날 죽은 게 자기 아들 홍양순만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이 홍범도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홍범도 장군이 주인공을 양보할 줄 아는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이 소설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혼자서 주인공 다 해먹는 그런 사람은 주인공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항일 무장투쟁사 속에서 이름도 남기지 못하고 명예도 남기지 못하고 시신조차 남기지 못한 채 희생한 그 많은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줄 아는 주인공만이 이 소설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기꺼이 주인공을 양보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줄 아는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홍범도 장군의 포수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홍범도 장군이 주인공을 양보할 줄 아는 주인공이라는 사실은 방금 보았던 영상에서 홍범도 장군은 그날 봉오동에서 총사령관이 아니었다고 얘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봉오동 전투하면 당연히 홍범도 장군이 총사령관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그날 총사령관이 아니었습니다. 봉오동의 장주였던 최진동에게 홍범도 장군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사령관직을 내놓고 기꺼이 그를 총사령관으로 추대하고 그 전투에서 일군 사령관으로 내려가서 싸웠습니다. 봉오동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렇게 무인지경의 밀림이 아닙니다. 상촌, 중촌, 하촌 세 개 마을에 150가구가 살고 있는 마을이 바로 봉오동이었습니다. 그 봉오동을 중심으로 한 만주 일대에 어마어마한 토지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최진동과 그의 동생 최운산, 최치용 삼형제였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당시의 토지가 만주에서 당시 부산 땅 7배에 해당한 부자였습니다. 만주에서 1,500여 명에 달하는 독립군을 세 끼를 먹이고 입히고 재울 수 있는 사람을 오직 최진동 형제뿐이었습니다.
홍범도는 바로 그들에게 기꺼이 자신의 총사령관직을 내줬습니다. 그는 물론 2군, 3군, 4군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1군 사령관이 되어서 최진동을 총사령관으로 모시고 기꺼이 그 밑에서 복무했습니다. 최진동은 자기보다 나이도 훨씬 어리고 전투 경력도 일천했지만 홍범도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그를 자신의 상관으로 모셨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건 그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랬습니다. 홍범도 장군이 처음 독립군 부대를 조직했던 게 포수들로 조직된 항일연합포연대였습니다. 그 포수 부대를 만들었을 때 홍범도 장군은 자기가 총대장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나이가 많은 원로 포수, 비록 가난하고 자식도 없어서 후사도 없는 원로 포수 임창건, 실명입니다. 이 임창건을 이 부대의 총사령관으로, 포수들 부대의 총사령관으로 추대하고 자기는 그 밑에서 참모장으로 시작했습니다. 임창건은 비록 가난하고 후사도 없었지만 평생 동안 오직 포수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포수 아닌 무엇도 한 적이 없었고 포수 아닌 다른 어떤 것도 되고자 했던 적이 없었던 포수 그 자체가 평생 삶이었던 임창건을 총대장으로 추대하고 자기는 그 밑에서 참모장으로 기꺼이 복무했던 사람이 홍범도였습니다. 그리고 홍범도를 제가 주인공으로, 또 제 소설의 주인공일 뿐만 아니라 제가 부대장으로 모시기로 했던 건 그가 포수였기 때문이요. 양반들, 머슴을 데리고 다니면서 의병했던 양반들의 의병부대, 총 한 번 쏘아본 적이 없는 농민들로 구성된 의병부대와 홍범도 부대는 전투력에서 비교 불가였습니다. 홍범도 장군의 부대가 다른 의병부대가 연전 연패할 때 연전 연승할 수 있었던 것은, 가장 오래 싸우고 가장 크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우연한 결과도 아니고 그냥 홍범도 장군이 뛰어났기 때문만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포수들로 구성된 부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포수들은 군인들보다 훨씬 전투력과 사격수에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군인들 그렇게 총 많이 쏘지 않습니다. 사격 훈련하는 날 그날 하루 총 쏘면 그 다음 총 쓸 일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포수들은 일상적으로 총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총이 자기 신체 일부처럼 익숙한 사람들이고 실전에 그만큼 능하고 가진 총알의 숫자만큼 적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포수들이었습니다.
그런 포수들의 부대였을 뿐만이 아니라 홍범도 부대는 범포수가 지휘하는 포수들의 부대였습니다. 범포수는 일격에 상대를 잡지 못하면 자기를 죽어야 하는 사람이 범포수입니다. 어떤 적 앞에서도 어떤 위기 앞에서도 담대하게 상대의 급소를 일격에 가격해서 낭명시켜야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범포수였습니다. 홍범도는 범포수였습니다. 그런 범포수가 지휘하는 부대가 바로 홍범도의 포수부대였습니다. 홍범도의 부대가 포수부대였다는 것은 단순히 전투력만 뛰어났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야에서나 경지에 이르는 사람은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선반을 다루는 사람도 경지에 오르면 그냥 선반만 잘 다루지 않습니다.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만드는 주방장도 경지에 오른 사람은 그냥 짜장면만 잘 만들지 않습니다. 사람을 볼 줄 알고 세상의 질서를 읽을 줄 알고 삶과 죽음에 대한 자기 철학이 뚜렷합니다. 포수들은 마찬가지입니다. 경지에 오른 포수들은 포수로서의 철학, 삶과 죽음의 태도가 뚜렷한 사람들입니다. 홍범도가 포수로서 어떤 철학을 익혔는지를 저는 소설 속에서 신포수, 그에게 사격수를 가르쳤던 신포수와의 관계에서 제가 설명했습니다. 어린 홍범도가 신포수에게 이렇게 묻죠. 왜 날마다 사냥 안 나가고 이렇게 툭하면 포수막에서 빈둥거리고 있냐고. 그랬을 때 신포수는 답하죠. 왜 그래야 하는데? 어린 홍범도는 반문하죠. 아니, 한 마리라도 더 잡으면 좋잖아요. 그랬을 때 신포수는 이렇게 대답했죠. 포수는 산에서 짐승들과 같이 살아. 농부와 어부는 사람의 질서 속에서 살지만 포수는 짐승의 질서 속에서 사는 거야. 산이 내게 주는 몫만큼 잡는 거지. 여우에게는 여우의 몫이 있고 늑대에게는 늑대의 몫이 있고 범에게는 범의 몫이 있듯이 포수에게는 포수의 몫이 있고 내게는 나의 몫이 있어. 그 이상 잡지 않아. 그게 바로 포수들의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죽음에 대한 철학도 신포수와 관계 속에서 홍범도가 어떻게 체득하는지, 홍범도가 15살 나이에 산을 내려와서 군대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신포수와 작별하는 장면에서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어린 홍범도가 신포수에게 묻죠. 이제 저도 떠나면 혼자 남으실 텐데 어떡하실 거야? 신포수는 이렇게 대답하죠. 나는 인간의 질서 속으로 돌아가지 않아. 짐승의 질서 속에서 살다가 짐승의 질서 속에서 죽을 거야. 그래서 범의 먹이가 되면 좋겠지. 늑대의 먹이가 된다고 해도 괜찮아. 그게 공평한 일이니까. 짐승의 질서 속에서. 그렇게 말한 사람이 신포수였고 그로부터 배운 사람이 바로 홍범도였습니다. 이런 삶과 죽음에 대한 포수로서의 철학이 뚜렷했던 홍범도였기 때문에 어떤 패배와 위기 속에서도 비굴하지 않았고 승리 속에서 오만하지 않았고 자기 앞에서 늘 당당했던 삶을 살 수 있었고 죽음 앞에서 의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범도는 포수부대의 원칙의 뚜렷한 부대를 운영했습니다. 일격필살이 바로 포수부대의 원칙이었습니다. 그것이 비록 짐승이라 할지라도 적이라 할지라도 죽일 때는 잡을 때는 단 일격에 고통 없이 낙명시키는 것. 그것이 포수들의 철학이었습니다. 단 한 발의 총알도 헛되이 사용하지 않는 것. 그것이 포수부대의 원칙이었습니다. 포수에게 이런 포수의 철학이 원칙이 있으면 작가에게도 원칙은 있습니다. 제가 이 소설을 쓴 13년은 등장인물들과 함께 매일 웃고 웃으면서 총을 들고 싸운 나날들이었습니다. 신포수와 백모와 차이경, 김수혁, 진포, 김알렉산드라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가야 할 길을 선택했고 함께 행동했습니다. 제가 이 소설을 준비한 10여 년 그리고 매진해서 썼던 3년 반 동안은 제가 매일 썼고 매주 50매를 쓰지 않은 주에는 외출도 하지 않았고 사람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 나가서 맥주를 한 잔 마시다가도 예전처럼 재미가 없어서 심드렁해져서 슬그머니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와서 홍범도 부대원들과 함께 내일 우리가 어디 가서 어떻게 싸워야 할지, 어떻게 지금의 난관을 돌파해야 될지 의논하고 준비하는 게 훨씬 보람있고 즐거워서 그렇게 3년 반 동안 매주 50매의 원직을 썼습니다. 그게 소설가란 직업에 부여된 고단한 의무이자 매력이었고 또 소설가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습니다. 포수들이 단 한 발의 총알도 헛되이 쓰지 않아야 하는 것처럼 작가도, 포수를 다루는 작가는 단 한 문장도 헛되이 쓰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 소설 속에 헛된 문장이 얼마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한 가지 원칙만은 끝까지 지키려고 했습니다. 내 소설 속에 있는 그 어떤 인물도 마네킹으로 세워두지는 않겠다. 그것이 비록 적이라 할지라도 악당이고 밀정이고 친일파라 할지라도 심장이 뜨거운 인간, 욕망과 동기가 분명한 인간들로 그려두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에 나오는 대표적인 친일파 박상준이 홍범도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왜 일본군과 싸우려고 하는데? 우리는 벌써 임진왜란 때 일본에 졌어야 됐다. 이순신이 잘못 이겼다. 그때 졌으면 우리가 이렇게 비참하게 살지 않는다. 일본 봐라. 일본 육군의 제2인자 하세가와 요시미치는 지 아버지가 최하급 무사 하사관에 불과한데도 지가 똑똑하니까 일본 육군의 최고 사령관에 오르지 않았냐. 넌 뭐냐? 네가 싸워서 나라를 되찾으면 너한테 돌아오는 게 뭔데? 다시 머슴? 다시 포수? 그 짓을 왜 해? 나와 함께 손잡고 총독부로 가자. 가서 새 나라를 건설하는 데 앞장서자. 그러면 너는 조선 최고의 무관, 장군이 될 수 있고 나는 문관으로 승승장구할 수 있다. 그 길로 가자. 이 대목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친일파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안 읽으신 분들은 박상준이 나오면 신심이 스스로 생각할 때 부족하다 이러면 건너뛰고 <laughs> 읽으셔야 합니다. 친일파가 안 되려면. 그리고 무엇보다 홍범도 장군은 문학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문학은 우리의 삶 속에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 어떤 과학이나 이론으로도 증명할 수 없는 진실, 그 어떤 진실에 다가가는 길 없는 길입니다. 홍범도 장군은 최악의 조건 속에서도 아무도 가지 않았던 길을 스스로 개척하고 만들고 스스로 길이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근현대사에서 그 누구도 홍범도보다 더 문학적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훌륭한 사람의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열심히 잘 썼는데 책을 내고 났더니 아무도 문학에 대해서는 물어주질 않고 다 홍범도 장군을 왜 육사에서 파내려고 그러냐, 홍범도 장군이 뭘 그렇게 잘못한 사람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PT 몇 장을 더 끼워 넣었습니다. 제가 이 소설을 쓰면서 참고했던 170여 권의 책과 자료들 그리고 기록들, 증언들 중에서 딱 4장만 보여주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저 4명, 왼쪽부터 홍범도, 김좌진, 이회영, 지청천, 이범석 장군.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첫 군인들이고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수행한 첫 전쟁의 첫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우리 군의 영웅들입니다. 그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사가 2018년에 저 흉상을 세울 때 스스로 저렇게 밝혔습니다. 독립군은 총과 실탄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싸웠지만 이들의 희생으로 탄생한 후배들은 무장을 완비하고 나라를 지키고 있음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래서 다시는 누구도 넘보지 못할 나라를 만들고 지키는 군의 간성을 양성하는 데 있어서 정신적 지주로 삼기 위해서 저 흉상을 세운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저 흉상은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이 사용한 훈련용 탄환, 탄피 5만 발을 수거해서 300kg으로 노역해서 만든 흉상이었습니다. 저걸 파내겠다고 합니다. 파내겠다고 한 그들이 누군가? 저기 있는 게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 1919년 4월 11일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에서 발표한 헌장입니다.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의 대한민국 헌법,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하는 그 1조의 정통성이 바로 저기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저 최초의 헌법 제6조에 대한민국의 인민은 병역의 의무가 있다고 쓰고 있습니다. 저 병역의 의무에 응한 첫 번째 군인들이 바로 봉오동 전투에 참전한 군인들이었고 홍범도 장군이었습니다. 그건 저 문서를 통해서 분명히 입증할 수 있습니다. 저 맨 끝에 대한민국 원년 12월 노령주둔 대한독립군 대장 홍범도, 참모 박경철, 참모 이경채 이름으로 발표된 제6호문 대한독립군의 포고문입니다. 저기서 홍범도는 1919년이라고도 쓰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원년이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대한독립을 세계에 선포한 후 위로는 임시정부가 군국대사를 주관하며 아래로는 민중이 단결하여 만세를 제창하니 우리의 공전 절우할 독립군이 출동하였도다. 아래 강권 아래에서 오직 정의와 인도만 주창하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요, 무권리 상태의 민중들이 한갓 평화회의와 국제연맹에만 의뢰한 것도 역시 불가능한 일이다. 고로 배수의 진을 치고 일전을 벌여 적의 무릎을 꿇려야 마땅하나 가벼이 행동에 나서지 못하는 것은 오직 정부의 공명정대한 선전포고를 대기해야 하기 때문이다. 정부의 선전포고에 따라서 싸우겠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군대로 싸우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 대한민국 정부의 공명정대한 선전포고가 그 이듬해 1월에 나옵니다. 1920년 1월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총장 노백린, 대한제국의 마지막 실질적인 무관학교 교장으로서 대한제국 군대 군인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았던 노백린 장군의 이름으로 발표된 저 포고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청룡한 대한의 남녀의 혈전의 시각 광복의 계절이 도래하였도다. 너도 나가고 나도 나갈지라 정의를 위하여 자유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철과 혈로서 조국을 살릴 때가 이때가 아닌가. 혼있고 피 있는 대한의 남녀여, 선조를 위하여 후손을 위하여 무도한 외적에게 학살당하는 너희 부모 형제 자매를 위하여 최후의 희생을 바칠 때가 이때가 아닌가. 바로 이 포고문을 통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1920년을 항일 무장 독립전쟁 원년으로 선포하고 일본의 선전포고를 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선전포고에 따라서 홍범도 장군은 그해 6월 봉오동 전투에 나섰습니다.
저기 앞에 갈 것 같은데.
김상훈이죠. 상중하고.